여러분, 혹시 육십 대가 넘어가면서 어잉? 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아침에 분명 밥 먹었는데, 어? 내가 밥 먹었나? 싶고 저기 이름이 뭐였더라? 하면서 멍 때리고, 아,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웃음 걱정 마세요. 오늘은 뇌 건강을 지켜서 기억력 감퇴를 막는 일곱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뇌 건강 지키러 함께 떠나볼까요? 출발! 두뇌 운동, 뇌를 깨워라. 우리 몸도 운동하면 근육이 튼튼해지잖아요. 뇌도 마찬가지예요. 뇌도 꾸준히 운동해줘야 쌩쌩하게 돌아간답니다. 뇌는 마치 우리 몸의 근육과 같아서 사용하지 않으면 점점 약해져요. 그래서 뇌 운동은 선택이 아닌 필수. 자, 어떤 운동이 좋냐고요? 우선 새로운 걸 배우는 걸 추천해요. 요리, 악기, 외국어 뭐든 좋아요. 새로운 걸 배우는 건 뇌에게 엄청난 자극이 되거든요. 새로운 정보를 습득하고 복잡한 과정을 이해하는 과정에서 뇌는 활발하게 활동하고 기억력과 인지 능력이 향상된답니다. 또 퍼즐이나 퀴즈를 푸는 것도 뇌 운동에 아주 좋답니다. 특히 스도쿠나 크로스워드는 뇌의 여러 영역을 자극해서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줘요. 명탐정 코난처럼 두뇌 풀가동 해보세요. 끊임없이 생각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 자체가 뇌를 훈련시키는 최고의 방법이니까요. 잠꾸러기 뇌, 꿀잠을 자라. 잠은 우리 몸과 뇌에게 보약과 같아요. 잠자는 동안 뇌는 낮 동안 쌓인 피로를 풀고 기억을 정리하는 시간을 갖거든요. 잠이 부족하면 뇌는 제대로 기능을 못하고 기억력 감퇴, 집중력 저하, 우울증 등 다양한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어요. 하루 칠십팔 시간 정도 푹 자는 게 좋고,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은 잠시 내려놓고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는 걸 추천해요. 잠자리에 들기 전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 꿀잠 자고 뇌 건강도 챙기자고요. 음식으로 뇌를 튼튼하게. 밥이 보약이다라는 말 들어보셨죠? 우리 뇌도 마찬가지예요. 뇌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챙겨 먹으면 기억력 감퇴를 예방하고 뇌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답니다. 뇌 건강에 좋은 음식들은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뇌세포를 보호하고 뇌 기능을 활성화하는 음식들이고, 두 번째는 뇌 혈류를 개선하는 음식들이죠.
어떤 음식이 좋냐고요? 등푸른 생선, 견과류, 녹차, 블루베리, 그리고 채소와 과일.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뇌세포를 보호하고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줘요. 견과류는 뇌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고요. 녹차에는 뇌 기능을 활성화하는 성분이, 블루베리에는 기억력 감퇴를 늦추는 성분이 들어있답니다. 채소와 과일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서 뇌 건강에 전반적으로 도움이 되고요. 골고루 챙겨 먹고 뇌를 위한 만찬을 즐겨보세요. 규칙적인 운동, 몸과 뇌를 춤추게. 운동은 정말 만능 해결사 같아요. 규칙적인 운동은 혈액순환을 돕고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해줘요. 뇌에 충분한 산소가 공급되면 뇌세포가 활성화되고 기억력과 집중력이 향상된답니다. 걷기, 조깅, 수영, 자전거 타기 등 본인이 좋아하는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요. 운동 강도는 숨이 약간 찰 정도가 좋고 일주일에 삼 번 이상, 삼십 분 이상 운동하는 것을 추천해요. 땀 흘리고 운동하면 스트레스도 풀리고 기분도 좋아지고 뇌 건강에도 좋고 일석삼조네요. 운동은 뇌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도 필수적인 요소랍니다. 스트레스는 엔오. 뇌에게 평화를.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 특히 뇌 건강에는 치명적이에요. 스트레스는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기억력 감퇴를 유발할 수 있거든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뇌의 해마를 손상시켜서 기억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답니다. 명상, 요가, 취미 활동 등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서 뇌에게 평화를 선물해주세요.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자연 속에서 산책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것이 뇌 건강을 지키는 핵심 비결이랍니다. 뇌를 괴롭히는 술, 담배는 안녕. 술과 담배는 뇌 건강의 적. 술은 뇌세포를 파괴하고 뇌 기능을 저하시키고 담배는 뇌혈관을 수축시켜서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을 방해해요. 뇌 건강을 위해서라면 술, 담배는 멀리하는 게 좋겠죠. 특히 과도한 음주는 뇌졸중, 치매의 위험을 높일 수 있답니다.
건강한 뇌를 위해 지금부터라도 끊어보는 건 어떨까요? 힘들겠지만 뇌 건강을 위해서라면 꼭 도전해 보세요. 사회생활, 뇌에게 활력을. 혼자 밥 먹고 혼자 티비 보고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아지면 뇌 기능이 저하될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과의 교류가 줄어들면 뇌는 자극을 덜 받게 되고 인지 능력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친구들과 만나서 수다 떨고 봉사활동도 하고 동호회 활동도 하면서 사회생활을 즐기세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뇌는 더욱 활발하게 활동하고 기억력도 쑥쑥 좋아진답니다. 사회생활은 뇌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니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을 추천해요. 자, 어떠세요? 오늘 알려드린 일곱 가지 습관 어렵지 않죠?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실천해서 뇌 건강 지키고 쌩쌩한 뇌로 행복한 육십 대, 칠십 대 그 이후의 삶을 즐겨보자고요. 우리 모두 뇌 건강 지킴이가 되어 뇌생남, 뇌생녀가 되어봐요. 기억력 감퇴 이제 두려워하지 마세요. 건강한 습관과 함께라면 뇌는 언제나 젊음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 그럼 안녕.